안녕하십니까. 김 박사의 너무 쉬운 영상 편집 위드 키네마스터 저자 아, 김덕출입니다. 아, 역사 다큐멘터리를 보면 위 그림과 같이 문서나 책의 특정 부분을 확대하여 강조하는 화면을 접하게 되는데요. 꼭 역사 영상이 아니더라도 영상을 제작하면서 배경은 좀 흐리게 하고 특정 부분을 밝게 확대하면서 강조하는 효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제가 연구한 방법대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제 책의 책인 호랑이 키우는 남자의 핵심 키워드가요, 티아이지이알인데 각각을 이제 티아이지이알 각각을 설명하는 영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삶의 목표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자는 것. I는 이니셔티브로 어차피 사는 삶인데 주도적으로 살자는 것.
이런 식으로 어, 이 설명하는, 음, 강조하는 영상인데요. 이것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이 키네마스터에서 새로 만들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십육 대 구로 해야 되겠죠. 만들기를 눌. 자, 이렇게 이제 미디어 브라우저가 열리는데요. 여기서, 어, 바탕을 이미지 세트에서 까만 바탕을 하나 이렇게, 예, 깔아두죠. 이렇게 좀 길이를 조금 이제 늘려줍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길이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 요렇게 이제 보내고, 그 다음에는, 어, 뭘 불러오느냐면, 어, 여기 레이어에서 미디어로 가서 이, 요, 요 부분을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 요 부분이잖아요. 그죠? 이 부분을 불러옵니다. 물론 길이도 이것도, 어, 까만 바탕 길이와 같게 이렇게 길게 이렇게 늘려주고요. 위치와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해줍니다. 이렇게 조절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 크롭에 가가지고 이 마스크, 좀 이 패드를 조금 해주게 되면, 약간 이렇게 해주게 되면 테두리가 부드럽게 이렇게 정렬이 되죠. 그래서 빠져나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전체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부분을 중간쯤에 한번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요거를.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밝게 되어 있는데 가다가 어떤 부분이 강조할 때는 어, 특정 부분만 밝게 하고 나머지 부분은 배경은 어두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걸 하기 위해서 잘라줍니다. 예, 분할 해줍니다. 분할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 키네마스터에서 빠져나가서 나의 갤러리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까 그 강조하고자 했던 부분이 있는 부분을 찾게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에 이, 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엽니다. 열어서 뭘 하느냐면 어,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이 T, I, G, E, R 다섯 가지 각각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을 잘라냅니다. 저는 이, 이 Smart Select 기능을 활용해서 이거를 요만큼 이렇게 잘라냅니다. 이렇게 잘라냅니다. 이렇게 잘라냅니다. 잘라내서 어, 이 저장을 하게 되면 예, 어디에 가 있느냐면 저의 어, 이 스크린샷이라는 폴더 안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두고 다시 키네마스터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처음에는 예, 설명을 하면서 어, 저의 에, 이 삶의 좌우명은 T I G E R입니다. T I G E R 중에서 T는 하면서 여기서 이제 T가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그 T 부분, 아까 우리 잘라냈던 부분을 에, 붙입니다. 에, 그건 레이어에 가서 미디어에 가서 아까 봤듯이 스크린샷이라는 폴더에 이 부분이 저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서 이렇게 줄여서 요거 여기 있는 원판에 있는 에, 요 부분과 거의 크기를, 크기와 모양이 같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물론 여기도 아까 했듯이 크롭에 가서 약간 패드를 줘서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면 더 좋겠죠. 이렇게 숫자를 같게 해서 이제 만들어 둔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것도 길이를 이 뒤쪽에 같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요 부분은, 요 바탕 부분은 요것이 나타날 때는, 요것이 나타날 때는 요 부분은 어둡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어떻게 어둡게 해주냐면 이렇게 올려보면 알파라고 있습니다. 알파를 숫자가 백이 되어 있는데 백을 이렇게 한 삼십 정도로 이렇게 낮춰줍니다. 그럼 요것만 딱 보이게 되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근데 이 부분이 좀 더, 이 부분을 좀 더, 어, 이 점점 크게 하면서, 어, 이 강조해주는 이런 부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때 뭘 사용하느냐면, 예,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키프레임, 키프레임으로 이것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키프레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에 지금, 어, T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 터치를 하면 테두리가 노랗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어, 키프레임을 주-, 터치를 하게 되면 빨갛게 바뀝니다. 이 키프레임이 지금 현재 적용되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앞으로 여기 보낸 다음에 여기서, 어, 키프레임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만큼 움직이고 요렇게, 요렇게 조금 키워줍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빨간 점이 하나 생겼죠. 바로 생깁니다. 또 이걸 조금 밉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현재는 점이 없죠. 이걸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크기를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점이 생기죠. 예. 움직이고 나서 이 부분을 이 어떤 변화를 주게 되면 이 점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가서 좀 더 크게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러면 이제 끝난 겁니다. 그리고 설명을 하면서 보시면 여기서 자, 저의 좌우명은 티 아이 지 이 알입니다. 그 중에서 T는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 즉 타겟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게 되면, 어, 이, 이 부분을 역사 스페셜 같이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이 지 이 알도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필요할 때 우리가 한번 예, 키네마스터에서 영상 편집할 때 사용해 보면, 어, 좀 재미있고 강조도 되고 하기 때문에 한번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 예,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어, 저의 블로그 김덕출의 살아가는 이야기 블로그에 오시면 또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